맵이 좀 바뀌었다 카던데 패치 됐나요? 패치 어째 됐지? 아, 잠시만, 오아시스가 생겼어. 자, 신규 패치 미라마에 드디어 오아시스가 생겼습니다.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죠. 이거 심상치 않습니다. 저 북쪽 마을에 어머야, 가자. 좋았어. 비행기도 이렇게 직행이네. 오아시스 물 좀 마시러 가야 되겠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때마침 오아시스 안전지대도 떠불었습니다. 그러면은 뭐 가야지요. 가야 됩니다. 아, 뭐야, 쟤도 오아시스 가는 것 같은데. 내 거야 오아시스. 자, 너 오아시스 간다. 안되지. 오아시스 내가 먹어야 된다. 안된다. 뭐야, 삼렬조끼가 나오네. <laughs> 와, 아름답다. 숨어있다가 저렇게 갈 수가 있구나. 너를 잡으러 왔단다. 내가 왔단다. 허이? 오라? 뭐야? 어디 갔어? 뭔데? 신기루다. 어디 갔지? 발소리. 무슨 권총전 하고 있어 여기서. 쟤도 권총 먹었네. 어이.
<laughs> 자, 여기 미라마 오아시스 와봤는데요. 정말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냥 오지 마세요. 새로운 뭐 동네 생겼다 해갖고 와봤더만 물만 맑고 경치만 좋아요. 아이템이나 건물 자체가 영 별로입니다. 물 한 모금 하고 가야겠어요. 쑥으로 지지도 않네요. 엎드려서 물도 마실 수가 없습니다. 어이구, 뭔지. 아이고, 물맛은 좋네요. 기가 막힙니다. 달달하네. 어? 돌멩이? 오. 와. 아직 요런 버그도 있네요. 버그도 있고. 아, 문디 같네요. 많이 오지 마십시오. 건물도 안 좋습니다. 이쁘긴 이뻐요. 요, 제 친구들하고 연인들끼리 사막에 미라마 걸리면은 차 타고 와가지고 물 한 모금 마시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신맵 미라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아시스 리뷰 끝.
요시.
아, 잠시만. 아까 숨은 애도 돌멩이. <laughs> 설마. 그럴리가. 돌멩이 안 숨어지는데 아까 거기만 숨어지네. <clears throat> 아, 여기 숨어진다, 숨어진다. 아니, 세상에 마상 이게 무찌 된 것이요. 그러면 아가 여 숨었었네. 이 문디 같은 거. 그죠, 여러분? 아가 내가 여기서 추격을 했어가지고 요래 왔었는데 여기였나 돌멩이가? 이 돌멩이였던 것 같은데. 여 숨었네. 이런 기가 막힌. 어쩐지 애가 안 보이더라. 여기 이렇게 도망갔었거든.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도망가다가 이 돌멩이에 숨었단 말이에요. 야가 이렇게 가다가 요거 쏘그랬는데 여기 싹, 뭐야 이거? 이래 숨었네. 이래 숨었어. 시상에 마상에 신기루. 똑바로 보세요. 버그.